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가 어릴 적부터 정말 친숙하게 접해왔던 과일, 바로 홍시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한국인의 식탁에서 늘 특별한 자리를 차지했던 이 달콤한 과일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알아볼까 해요. 홍시, 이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도 가을의 정취, 할머니 댁의 감나무, 혹은 추억 속에 담긴 그 달콤한 맛일 수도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릴 적 추운 겨울날 학교에서 돌아오면 엄마가 정성스레 꺼내주시던 그 물컹하고 달달한 홍시의 맛이 지금도 혀끝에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그 부드러운 식감과 입 안 가득 퍼지던 그 달콤함은 어떤 디저트보다도 특별했던 기억으로 남아있답니다. 사실 예전에는 홍시를 그저 달콤해서 맛있는 과일 정도로만 단순하게 생각했었지요. 그냥 맛있으니까 먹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놀랍게도 이 친숙한 과일이 우리 건강에 이렇게나 다양하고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저도 최근에야 자세히 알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께 우리가 어릴 때부터 즐겨 먹어온 홍시의 숨겨진 건강 효능들, 그리고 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다시 한번 홍시를 주목하고 일상 식단에 포함시켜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볼까 해요. 평범하게만 여겼던 이 과일 속에 담긴 놀라운 비밀들을 함께 발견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일단 홍시는 감이 익으면서 만들어지는 과정부터 참 신비롭죠. 처음엔 딱딱하고 아삭한 단감이나 입안이 텁텁해지는 떫은 감이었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럽게 물러지면서 부드러워지고 그 과정에서 단맛이 확연하게 올라오게 됩니다. 이 자연적인 숙성 과정을 거치면서 감 속에 들어있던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이 우리 몸에 더욱 흡수되기 좋고 더 이롭게 변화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렇게 변화하는 과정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성분이 바로 베타카로틴이랍니다. 베타카로틴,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성분은요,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필요에 따라 자연스럽게 비타민 A로 전환되는 놀라운 물질인데요. 특히 눈 건강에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여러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현대인들이 일상에서 마주하는 환경, 특히 요즘처럼 스마트폰, 컴퓨터, 태블릿 등 디지털 기기를 하루 종일 들여다보는 시대에는 우리의 소중한 눈이 쉴 틈 없이 항상 긴장 상태에 놓여 있잖아요. 저 역시도 매일 장시간 화면을 보다 보니까 눈이 자주 건조해지고 쉽게 피로해져서 불편함을 느끼곤 했어요. 바로 이런 상황에서 홍시에 풍부하게 함유된 베타카로틴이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시력 저하를 효과적으로 막아주며 나아가 야맹증, 안구 건조증 같은 다양한 눈 관련 질환의 예방과 개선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여러 임상 연구를 통해 확인되고 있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홍시엔 타닌이라는 성분도 들어있는데 이게 바로 항산화 물질이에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속에 쌓인 유해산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노화가 늦춰져요. 주름이 덜 생기고 피부 탄력이 오래 유지되고 심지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타닌 덕분에 몸속 염증이 줄어들고 세포가 건강해지니까요. 그리고 하나 더. 우리 요즘 뭐 먹을 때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게 뭐예요? 바로 혈당이잖아요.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 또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뭘 먹을 때마다 당이 높진 않을까 걱정하잖아요. 그런데 홍시는 혈당 조절에도 꽤 좋은 과일이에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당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주고 무엇보다 포만감도 오래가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도 진짜 좋은 간식이 되죠. 배고플 때 군것질로 과자나 빵 먹는 것보단 홍시 하나 꺼내서 천천히 떠먹으면 당도 조절되고 칼로리도 적당하고 식이섬유까지 챙기니 딱이죠. 또 하나 놀라운 건 홍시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데에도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뜻이죠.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 또는 가족력이 있어서 신경 쓰이는 분들은 가공식품보다 자연 그대로의 홍시로 간식 습관을 바꿔보세요. 단순히 달기만 한 과일이 아니라 혈관 청소도 해주는 고마운 식품이거든요. 그 외에도 홍시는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철분도 들어있어서 빈혈 예방에도 좋다고 해요. 특히 여성분들에게 더더욱 좋은 과일이죠. 달달한 맛이 기분도 좋아지게 만들고요. 그리고 완전히 물러진 홍시는 보관이 어려워서 냉동 보관을 해두면 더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어요. 살짝 해동해서 아이스크림처럼 먹는 맛도 꽤 괜찮고요. 어릴 땐 그냥 달달한 게 좋아서 먹었지만 이제는 그 안에 담긴 건강한 힘을 아니까 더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그 안에는 우리가 몰랐던 놀라운 건강 비밀이 가득 숨어 있어요. 가장 먼저 소개하고 싶은 게 바로 타닌이라는 성분이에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탄닌 하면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익숙할 수도 있어요. 약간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인데 사실은 이게 우리 건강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탄닌이라는 게요, 사실 우리 몸속에서 항산화제 역할을 해요. 좀 더 쉽게 설명하면 몸 안에 쌓인 나쁜 산소, 그러니까 유해산소나 활성산소 같은 것들을 싹 정리해주는 청소부 같은 존재죠. 이 유해산소가 몸에 쌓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노화가 빨리 오고 피부에 주름이 깊어지고 심할 경우에는 세포 손상이 누적돼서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 몸은 어쩔 수 없이 나이를 먹고 시간이 흐를수록 기능이 떨어지기 마련인데 그 속도를 조금이라도 늦춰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항산화 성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탄닌 덕분에 노화가 늦춰지고 주름이 덜 생기고 피부 탄력도 오래 유지되고 더 나아가서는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이건 단순히 몸에 좋다는 수준이 아니라 건강한 삶을 오래 유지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꼭 챙겨야 할 성분이라는 거예요. 특히 현대인처럼 스트레스 많고 외식 자주 하고 가공식품 많이 먹는 생활에선 이런 항산화 성분이 진짜 꼭 필요해요. 그리고 탄닌이 좋은 점이 또 있어요. 바로 몸속 염증을 줄여준다는 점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만성염증, 이게 참 무서운 거거든요. 겉으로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것 같아도 몸속 어딘가에 조용히 쌓이는 염증은 피로, 관절통, 면역력 저하, 피부 트러블까지 다양하게 나타나요. 홍시에 들어있는 탄닌은 이런 만성 염증을 완화해주고 세포 하나하나가 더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줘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리고요, 또 하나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 요즘 사람들, 특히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무엇보다도 음식 먹을 때 제일 먼저 걱정하는 게 있어요. 바로 혈당이에요. 맞잖아요. 무언가 달거나 맛있는 걸 먹을 때 무의식적으로 이런 생각하게 되죠. 이거 먹으면 혈당 확 오르지 않을까? 당뇨 걱정되는데 이거 괜찮을까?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이나 가족력 있으신 분들은 그 고민이 더 깊어지실 거예요. 그런데요, 홍시는 보기엔 달달해서 좀 걱정될 수 있지만 사실은 혈당 조절에도 꽤 좋은 과일이에요. 왜냐하면 홍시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거든요. 식이섬유가 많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안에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줘요. 이 말은 즉 혈당이 갑자기 확 치솟는 걸 막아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 포만감이 오래가요. 한번 먹으면 배가 든든하고 또 금방 허기지지도 않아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특히 식단 조절하면서 간식 참는 게 제일 어렵죠. 그럴 때 과자나 초콜릿 대신에 홍시 하나 꺼내서 조용한 오후에 천천히 숟가락으로 떠먹어 보세요. 입안 가득 퍼지는 자연스러운 단맛에 기분까지 좋아지고 무엇보다 칼로리 부담은 적고 식이섬유 덕분에 뱃속은 편안하고 진짜 말 그대로 맛도 챙기고 건강도 챙기는 거예요. 이런 간식 어디 흔하지 않아요. 자연에서 바로 온 가장 순수한 디저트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또 하나. 이건 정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인데요. 간 해독, 즉 숙취 해소에도 홍시가 정말 좋아요. 홍시에는 갈릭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간의 부담을 덜어주고 간이 해독 기능을 잘 수행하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술 한잔 하신 다음 날 머리 띵하고 속 쓰리고 입맛 없고 그런 날 있잖아요. 저도 회식 다음 날이면 항상 힘들더라고요. 그럴 때 뜨뜻한 물 한 잔에 홍시 하나 동동 띄워서 마셔보세요. 정말 신기하게도 속이 좀 편안해지고 입안이 깔끔해지는 느낌 들어요. 예전엔 해장국만 찾았는데 이젠 홍시 먼저 찾게 되더라고요. 이게 다 그냥 전해 내려오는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효능이라는 거 이제는 다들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빠지면 섭섭한 효능이 있죠. 바로 변비 개선이에요. 변비. 사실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특히 여성분들 중엔 조용히 혼자 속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홍시는요, 그 안에 들어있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장을 활발하게 움직이도록 도와줘요. 펙틴은 장 안에 나쁜 것들을 쓸어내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저는요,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차가운 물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홍시 하나 먹는 걸 습관으로 만들었거든요. 처음엔 그냥 건강에 좋다길래 시작했는데 이게 은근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속도 편하고 화장실 가는 것도 더 수월해지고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하루가 더 부드럽게 시작된달까요? 그리고 진짜 놀라운 건요, 홍시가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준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혈관 속에 쌓이는 나쁜 기름들 있잖아요. 그걸 줄여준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혈관 건강, 그리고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 또는 가족력이 있어서 미리미리 조심하셔야 하는 분들, 홍시 같은 자연 간식으로 평소 습관을 조금씩 바꿔보시면 정말 좋아요. 맛도 좋고 몸도 챙기고 약 없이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길이니까요.
자, 그 외에도 홍시는요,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철분도 있어서 빈혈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해요. 특히 여성분들 생리 전후에 어지럽고 기운 없을 때 하나씩 챙겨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달달한 맛이 그냥 기분 자체를 좋게 만들어줘요. 먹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느낌. 정말 고마운 과일이에요. 물론 이렇게 좋은 홍시도 주의할 점은 있어요. 홍시도 자연의 당이 들어있는 과일이다 보니까 한 번에 너무 많이 먹는 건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한 번에 한 개 이내로 섭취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홍시는 완전히 익으면 물컹물컹해지기 때문에 보관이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땐 냉동 보관을 해보세요. 필요할 때 꺼내서 살짝 해동해 먹으면 진짜 천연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나요. 냉장고에 하나쯤은 꼭 넣어두면 좋은 과일이에요. 몸도 마음도 따뜻해지게 해주는 소박하지만 든든한 자연의 선물이에요. 어릴 때는 그냥 달콤해서 맛있다는 이유 하나로 먹었던 홍시였는데 이제는 그 안에 담긴 건강한 힘을 아니까 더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자연이 만들어준 달콤하고 부드러운 건강 간식 홍시. 이제 우리가 다시 봐야 할 이유 충분하지 않나요? 여러분도 오늘 집에 돌아가는 길에 동네 마트나 과일 가게 한번 들러보세요. 홍시 하나 장만해서 하루의 마무리를 달콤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해보세요. 정말 괜찮은 선택이 될 거예요. 오늘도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음엔 또 다른 건강한 주제로 찾아올게요. 우리 함께 건강해지고 더 행복해지자고요. 늘 고맙고 다음에 또 봬요.